자, 러쉬를 갑니다. 뭐야, 봉인해제는 이거 왜 안 풀어놨어, 형님? 일단은 요거 두 개만 풀면 되죠? 역시 <laughs> 헷갈려. 아, 엘리온 하다가 이거 하니까 겁나 헷갈린다. 계속 더블유를 막 누르고 있어, 이동하려고. 어디, 어디 가서 지를까? 일단은 구제지를 띄워야 되는데, 요거 십자지로. 은날도 풀어야 된다고요? 은날도 풀고. 흠, 어망은 아니고. 요거 깡질, 요거는 축질. 축질이겠죠? 요거, 요거 세 개 축질이요? 여기는 깡질하고 축질하고. 어, 깡질이 없네. 깡질 하나 있고. 아, 은날, 대마모, 경갑, 축질, 은날까지. 아, 어디서 지르냐. 아이씨, 낯설다, 이거 낯설다. <laughs> 일단, 뭐, 어, 뭐야. 여기서 지랬어, 여기서. 단상에서. 이건 내가 까드릴게요. 화령 두 장에 수령 세 장. 안 뜰 수도 있잖아요. 안 뜰 수도. 뜨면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만화망토부터 하나 질러봅시다. 이거 하나 질러보고. 어, 날랐어! <laughs> 날랐어! 첫 판부터. 아, 러쉬는 소리지. 러쉬는 소리지. 효과 마땅, 마땅히 해야지. 안 뜨면 구독 취소라고요? 안 되는데. 화령 두 장 지르고, 마법사 모자 하나 지른 다음에, 그 다음에 경갑 하나 지르고, 수령 세 장 갑니다. 자, 갑니다! 간만에 온 원정 러쉬 뜰 것인가? 재물은 만화막도 하나다. 은날 옆에 마모랑 경갑 이동하라고요? 아, 은날도 질러야 되잖아. 세 개 질러야 되잖아, 이거 지금. 내가 다 지지박죽 만들어놔야지. 요렇게. 자, 한 방에 보기 편하게. 은날도 있으면은 일단 시작은 은날부터 하겠습니다. 은날 지르고, 아, 이거 순서도 겁나 중요한데, 이거 씨. 겁나 이뻐서 이거 뜰 것 같은데. 이거 재물로 지금 지른 것 같은데, 이거 씨. 아, 이거 왜 이렇게 뜰 것 같냐, 근데. 재물 안 되면 개망하는 건데. 다섯 개. 장인의 주문선 다섯 개가 준비돼 있다. 어, 갑니다! 은날부터. 짠! 오씨, 터졌어. 그 다음에 얘 재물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수령 갈 겁니다. 장인, 화령, 제로스, 지팡이. 요거 한번 가볼게요. 아, 너무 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한 번 더! 아씨, 개망했다. 얘밖에 없다, 이제. 두 장 재물 갑니다. 야! 어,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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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아이, 근데 육이네. 요건 팔아가지고 물약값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거 대마법사 모자 얼마야? 이거 얼마나 해요? 육짜리? 육짜리는 의미가 없는데. 칠 떠야 되는데. 씨, 개망했다 이거. 아, 내 마법사 모자 뜰 것 같더라고.
스리빠님 슈퍼채팅 오만 오천칠백 원 감사합니다. 어떤 분위기인가요?
어, 쓰리빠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지금 러시아는 분위기인데 느낌이 안 좋습니다. 내가 딱 뜰 것 같은 거 딱 요거 떠버렸는데 육 떴어요. 칠 떠야 되는데. 얘도 뜨고 얘도 뜨고 그걸로 갑시다. 오, 예언자 경갑. 어이씨, 개망했다. 아이씨, 불안한데. 아, 불안한데. 인형을 뽑을까? 미치. 아, 미치겠네 이거. 너무 허무한데? 아, 마지막 마지막 한번 리스 한번 하죠. 아씨, 개손해놨는데. 이번에는 뭡니다. 축복의 범위. 이거 한 이십 장 들고 와야 되는데, 진짜 이십 장 들고 와야지 좀 띄우는데. 갑니다. 마지막 한 장 남은 거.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팔지도 않네 이거. 씨. 대마법사 모자 얼마야 이거. 오짜리가 육천만 원인데 칠짜리는 없네. 칠짜리는 아직 없나 보네. 한 장 더 사라고 형님? 아, 네, 시장에서 질렀어야 되는데. 시장에서 그거 하는데. 한 장밖에 못 사요 형님 이거. 두 장 살 돈은 또 없는 것 같아요. 하, 마지막 뭐 바를까요? 요거 세 장 지른 거 보니까 요거 수주 수령 띄워달란 얘기죠? 이거 안 뜨면 빤스런해야 되는데. 부족한데 <laughs> 여기 아덴 서버에 아덴 서버. 아, 같은 같은 혈원이세요? 일단 그러면 요거 질러보고 요거 질러보고 그 다음에 안 뜨면 얘기 좀 합시다. 안 뜨면. <laughs> 왜 안 뜨면 진지하게 상담 좀 해보게요. 시장에서 원래 잘 뜨거든요. 산 사람 앞에서 질러야 되거든. 얘를 바라보고 딱 창을 띄워놓고. 자, 갑니다. 마지막 한 장. 씨, 이거 안 뜰 것 같아가지고 지르기가 무서워. 너무 허무해 지르는데. 안 떴네요. 여섯 장. 안 뜨네요. 안 떠. 삼백육십만이 부족하니까 여기서 마무리 지읍시다. 이것도 물약값 하셔야 되잖아요. 여기 양라인 필드라고 내가 들었거든요. 간만에 리니지 컨텐츠가 왔는데 좀 아쉽다. 개손해죠 이거 완전히. 근데 어차피 무기는 이거는 완전 복불복이라서 이거는 거의 한 스무 장 넘게 발라도 안 뜨니까. 이게 칠이 안 떠가지고 개망했네. 이게 칠 떴어야 되는데 이거 뜰 것 같았는데 느낌이.
하, 어찌됐든 게임 하셔야 되니까 일단 요거는 종료를 할게요. 나머지 그 화상님이 부족하면 <laughs> 못해준다고 하니까 형님 한 번 더 지를 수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형님에게 맡기겠습니다. 일단 요건 끌게요. 죄송합니다. 내가 최근에 똥손이 안 됐었는데 하도 리니지를 안 했더니 똥손 됐네. 다시 또 다시 또 옛날로 돌아갔어. 아니에요. 똥손 많이 풀렸었어요. 러시에 감을 잃었어. 내 거 아니고 다른 사람 거 지르면 너무 긴장돼가지고 너무 더워. 안 뜨면, 뜨면 상관없는데 안 뜨면 너무 민망해갖고. 전 바로 빤스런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엘리언 러쉬보다 리니지 러쉬 하니까 양씨 겁나 허무하네. 완전 무과금이라서. 씨.